안녕하세요. 엘란비탈 박승욱 작가입니다. 모두들 여독 잘 풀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자, 이번 교토 여행에서 물론 우리가 교토만 간 것이 아니라 오사카, 그리고 나라, 그리고 교토 이렇게 세 장소를 방문했고요. 교토만 하더라도 5장소 이상 방문했죠. 자, 어쨌든 이번 여행 과정에서 우리가 브라케팅 촬영도 시도를 해봤는데요. 물론 잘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어쨌든 그렇게 브라케팅 촬영을 한다는 것은 서로 다른 노출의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 여러 장을 촬영해서 합치는 개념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촬영하는 겁니다. 자, HDR로 보통 만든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자, 일단 브라케팅 촬영은 여러분들이 각각 카메라 기종에 따라 다르니까 한번 꼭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알려드린 대로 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청수사, 즉 기요미즈데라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마이너스 1, 0, 1 이런 식으로 브라케팅을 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자, 지금도 보면 이게 마이너스 0.33으로 한 장이 기본 노출로 촬영된 사진이고요. 자, 이렇게 촬영된 경우에 충분히 이 자체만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하늘 부분을 살리기 어렵죠. 물론 이제 이런 경우에 우리가 그라데이션 필터, ND 그라데이션 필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부분을 어둡게 해서 촬영하면 되지만, 그런 경우에 하늘만 어두워지는 게 아니죠. 네. 그라데이션 필터 내리면 이쪽 부분까지 같이, 지붕 있는 부분까지 같이 어두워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사실은 그라데이션 필터를 사용하는 것보다 노출 브라케팅을 활용하셔서 촬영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0.3으로 촬영된 사진 한 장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 마이너스 4.33, 그러니까 4스탑, 무려 4스탑이나 어둡게 촬영한 사진. 그랬더니 해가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죠. 태양이. 여기서는 태양이 보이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4스탑으로 해서 촬영한 사진은 해가 이렇게 동그랗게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지면 부분, 단풍 있는 부분이 완전히 새까맣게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브라케팅을 저는 이번 촬영에서는 5장을 걸어서 촬영해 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적정 노출, 그리고 마이너스 4스탑, 그리고 마이너스 2스탑, 마이너스 2스탑만 하더라도 여기 하늘 부분, 특히 태양 부분이 잘 살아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플러스 2스탑으로 하나 찍혔고요. 마지막에 플러스 4스탑으로 하나 찍혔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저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사용해도 됩니다. 단풍 상태라든지 여기에 디테일은 다 사유죠. 그쵸? 그런데 셔터 스피드가 4분의 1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흔들렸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자, 15분의 1초 정도는 그럭저럭 미러리스의 손떨림 방지 기능을 믿고 사용할 수 있는데, 자, 이 사진에서 내가 이 단풍 부분을 이 정도로 밝게 할 필요가 있을까? 특히 여기 누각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을 이 정도로 밝게 할 필요가 있을까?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는 굳이 이번에는 요거는 굳이 살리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요. 일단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0, 2, 4 이렇게 찍었긴 했지만 저는 다 사용하지 않고, 자, 적정 노출로 촬영된 사진 한 장, 그리고 해가 동그랗게 보이는 사진 한 장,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밝게 찍힌 사진 한 장, 이렇게 세 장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지금 프로그램이 브릿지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토샵 월정액을 사용하고 계시다 라고 하면 브릿지 사용하시는 거를 제가 많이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포토샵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자, 포토샵에서 불러올게요. 자, 파일 열기. 자, 지금 JPG하고 RAW 파일이 섞여 있습니다. 7787, 86, 87, 88을 선택할 건데요. 따로따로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86, 87, 88 이렇게 세 장의 사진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자, 그렇게 하면 이제 카메라 로우라는 프로그램에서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JPG로 하면 이렇게 열리지 않을 수 있지만 RAW 파일로 하면 열립니다. 물론 JPG로 촬영된 경우도 여는 방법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은 저한테 질문 주시면 제가 제 유튜브에도 올려뒀으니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적정 노출 마이너스 4 스탑, 해가 동그랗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이너스 2 스탑, 살짝 날아가죠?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쨌든 세 장의 사진을 선택할게요. 첫 번째 사진 선택한 상태에서 Shift 키 누르고 마지막 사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장의 사진이 모두 선택이 되었죠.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요. 여기 필름 스트립 부분에 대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니까 HDR로 병합이 있죠. 자, HDR로 병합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뭔가 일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미리 보고 있습니다. 미리, 미리 보고 있는 거예요. 살짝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파일의 크기가 큰 경우에. 자, 미리 보기로 통해서 이렇게 봤고요. 자, 고스트 제거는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대신에 이미지 정렬, 자동 설정 적용은 켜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특히 이미지 정렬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손으로 들고 브라케팅을 찍는 경우, 그쵸? 연사로 찍게 되겠죠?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예요. 연사로 두고 누르면 저 같은 경우 5장 있으니까 찰칵찰칵 이 소리가 5번이 날 거야. 자, 그렇게 해서 찍는데 아무래도 손으로 들고 찍다 보면 조금씩 미세하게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죠. 미세하게, 미세하게 카메라가 움직일 수 있는 것 있습니다. 그걸 잡아주는 기능이 이미지 정렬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대를 사용해서 촬영하는 것도 좋지만 브라케팅 촬영할 때요, 그냥 손으로 들고 촬영하셔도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다만 셔터 스피드 확보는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죠. 자, 병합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병합. 자, 그러면 이제 물을 거예요. 자, 뭐 저장을 DNG 형태로 하겠냐? 일단은 저장하시는 거예요. DNG는 가장 보편적인 RAW 파일이다. 우리가 카메라 기종마다 RAW 파일의 확장자가 다르죠. 근데 자, 보편적인 RAW 파일이다. 자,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편적인 RAW 파일로 저장이 되고요. 여기에 사진 한 장 이렇게 나오게 되죠. HDR로 병합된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자, 보세요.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HDR로 병합하기 전에 이미지를 보면 노출을 내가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총 10stop 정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HDR로 병합한 사진을 보면, 자, 다시 보겠습니다. 노출이 마이너스 10부터 완전히 새까맣죠? 그리고 올리면 플러스 100, 완전히 하얀색이죠. 자, 이 정도 범위로 거의 우리 눈이 25stop을 본다고 하는데요. 우리 눈의 25stop과 비슷한 거의 20stop 정도의 이미지, 즉 RAW 파일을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태양도 충분히 살릴 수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 부분, 누각에 있는 사람들 부분까지도 충분히 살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진 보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밝은 영역, 즉 하늘 부분과 지면 어두운 영역을 따로따로 생각해서 보정을 하는 겁니다. 자, 밝은 영역은 기본적으로 낮췄을 때 하늘이 살고요. 태양도 동그랗게 보이게 되죠. 자, 전체적인 노출은 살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그대로 살아있네요. 하지만 지면이 조금 어둡죠. 자, 여기 지면을 어두운 영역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낮추니까 완전히 지면이 어두운데 여기서 어두운 영역만 올려줘도 지면이 이렇게 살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채도가 살짝 떨어진 느낌이 들고 단풍이 붉어 보이지가 않네요. 그렇죠? 채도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채도는 주로 빨간색 부분을 향상시켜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검정 계열을 통해서 저는 대비를 줍니다. 대비. 그래서 검정 계열로 대비를 올리면 대비가 낮아지고요. 낮추면 대비가 더 진해지는데요. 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대비를 살짝 줄여도 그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채도가 너무 높은 것 같으니까 살짝 낮추고요. 자, 이 정도로 해서 기본적인 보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 강좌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이렇게 빨간색만 향상시키겠다. 그러면 단축키 T가 있습니다. T. 이렇게 T 누르면 바뀌죠. 바뀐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채도 해서 여기 마우스를 단풍 부분에 댑니다. 이쪽은 참고로 보고요. 단풍 부분에 대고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이렇게 단풍만 더 붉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 일몰 분위기 이 느낌을 좀 더 색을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채도 선택된 거 확인하고요. 좀 올려주면 이렇게 일몰 느낌, 따뜻한 느낌도 더 향상시킬 수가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구체적인 이제 보정 스킬 같은 것은 제가 시간이 되면 좀 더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정도로 마치면 될 것 같네요. 그쵸? 자, 그래서 열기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충분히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이 충분히 살아있는 그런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HDR 작업을 한다는 거죠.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봤는데 새가 날아가는 느낌이 상당히 좋았는데, 그쵸? 뭐 새 느낌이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고요. 그리고 센서에 먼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F값을 높여서 촬영하는 게 답이 아닙니다. 저는 F값 높여서 촬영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 태양의 빛의 느낌, 요 빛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요. 보통은 여러분들이 센서의 먼지가 좀 아무래도 여행을 다니다 보면 센서의 청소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 경우는 오히려 F8 정도로만 촬영해도 충분히 된다는 사실, 때때로는 F5.6으로도 촬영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최신에 나온 최신 기종의 카메라를 사용하고 계시다 그러면 F값 5.6에서도 충분히 풍경사진 찍을 수 있다는 점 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 스팟 복구 브러쉬 선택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뭐 먼지 같은 것은 이렇게 빠르게 없애는 방법도 있다는 걸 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가 좀 더 컸으면 제가 썼겠지만 오히려 지저분하게 보여서 새는 다 이렇게 없애도록 할게요. 자, 뭐 이 정도면 충분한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런데 나는 이 부분을 더 살리고 싶다, 밝은 부분을 더 살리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 제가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알려드릴게요. 근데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카메라 로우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 레이어 0으로 돼 있다는 점 보세요. 원래는 배경으로 돼 있는데 아까 세 장의 사진을 가지고 와서 병합했더니 레이어 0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저장이 JPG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레이어 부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요. 보시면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이 있습니다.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 눌러주시면 이렇게 배경으로 바뀌죠. 그러면 이제 JPG로 저장하기도 더 쉬워진다. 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갔을 때 단풍이 뭐 보정하지 않더라도 엄청나게 붉었습니다. 근데 나는 이 붉은 부분을 더 강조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자, 여기 조정 있도록 제가 보통은 설정해 드리는데 조정해서 선택 색상 바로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게 없다라고 하면 보통은 이렇게 조정이 여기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포토샵 기본 세팅은. 그런데 없다라고 하면 제가 지금 녹화하는 프로그램 오른쪽 하단이 안 보여서요. 자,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원인데 반 쪼개진 모양의 원이 있죠. 이거 선택해서 여기서 선택 색상, 선택 색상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일 아래 있죠. 선택 색상 이렇게 하시면 빨간 계열 기본에 뭐 선택하면 돼요. 내가 어떤 계열을 위주로 색을 좀 바꿀지. 자, 빨간 계열 선택하고요. 여기서 녹청 보이시죠? 녹청만 낮춰도 어떻습니까? 녹청만 낮춰도 단풍이 훨씬 더 이 빨간색이 빛나 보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녹청을 살짝 낮추는 것도 지금 이 사진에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요것만 보통 하시면 돼요. 물론 노랑 좀 올려줘도 색을 붉은색이 좀 더 나아지는 경우가 있고요. 마젠타를 통해서는 자, 보세요. 마젠타 이렇게 바뀌죠. 마젠타도 살짝 첨가해도 괜찮겠네요. 자, 이 정도로 해도 충분히 우리가 붉은 느낌의 기요미즈데라, 즉 청수사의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포토샵을 만약에 공부하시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만든 온라인 강좌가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강좌 들어보시는 것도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보정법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이 정도로만 해도 충분치 않나요? 그쵸? 이 정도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하고, 아까 근데 내가 이 부분을 더 밝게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 하는 방법 하나만 알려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J에서 레이어 하나 더 만들고요. 필터, Camera Raw 필터로 들어갑니다. 필터, Camera Raw 필터. 잘 보셨죠? 여기 필터에서 Camera Raw 필터 들어왔더니 역시나 이처럼 어떤 프로그램이죠? 이게 Camera Raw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쵸? Camera Raw 프로그램을 포토샵에서 이렇게 띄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어두운 영역을 더 올려준다 그러면 저 어때요? 그쵸? 여기 부분이 살아나죠. 이렇게. 그쵸? 어두웠던 부분. 내가 이 부분을 살리고 싶냐 아니냐, 이거는 누가 결정해요? 네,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부분을 더 살리고 싶다, 어두웠던 부분을 더 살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더 어려운 걸, 어렵지만 더 좋은 기술은 사실은 여기서 브러쉬 선택해서 붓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밝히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지금 다 설명드리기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이 정도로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하고, 그쵸? 자, 이게 전, 후. 어두운 영역을 살릴지 내가 뺄지 요거 결정하는 거고요. 만약에 요것보다는 더 어두운 영역이 살면 좋겠는데 이건 또 과하다라고 하면 이 불투명도 조절을 통해서 적절하게 또 내가 여기 타협을 보는 방법도 있다는 것까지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요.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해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저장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뭐 보정하다가 좀 어려우신 점 아니면 사진 촬영할 때 좀 어려우신 점 있으면 요번에 특히 이제 교토 여행 사진을 위주로 해서 이 사진 나는 좀 칙칙하게 너무 나왔는데 어떻게 하면 좀 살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면 그 질문이 우리 전체에 도움이 되는 질문이라고 그렇게 제가 판단되면 또 영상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엘란비탈 박성욱 작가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